자, 주목.
주목, 여기 술 한잔.
자, 다음 주 종교활동 각각 어디로 갈 건지 조사할 거니까 그 해당되는 종교 있으면 차례대로 거수할 수 있도록.
스컬 스컬.
자, 불교 갈 사람.
너이.
오케이, 한 명. 자, 다음 개신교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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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아니, 씨발, 나는 힌두교인데.
저는 종교가 따로 없습니다.
일병 하산, 알라후 아크바르, 무슬림, 어떡합니까?
이슬람 마카치프인가? 뭐 요즘 종교는 자유니까 안 가고 싶은 사람은 안 가도 된다. 근데 곧 크리스마스라서 교회 가면은 피자랑 햄버거 준다고 하던데.
아르멘.
아멘, 씨발.
스컬 스컬.
나도 가야겠다.
너이.
음, 중대장, 종교조사는 다 마무리됐겠지?
예, 대대장님. 다만 다음 주 종교 행사에 불참하겠다는 몇몇 병사들이 있습니다.
음, 사탄이구만. 엎드릴 수 있도록 해. 한포로 생활관을 다 부숴버리기 전에.
죄, 죄송합니다. 어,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?
군대에서는 지휘관의 종교가 곧 신앙인 법. 사령관님께서 교회에 다니신다.
대위 이 입구 모두 개종시키겠습니다, 시브랄.
음.